영킴 후보와 길 시스네로스 후보 간의 표차가 오늘 더 벌어졌습니다. 아직 두 후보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가운데 길 시스네로스 캠프 측에서 빠르면 다음 주쯤에는 승리 선언을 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틀 전까지 122표 차로 1위를 지키고 있던 영김 후보. 하지만 어제 집계에서 판세는 뒤바뀌었습니다. 어제 저녁 오렌지 카운티와 샌버나디노 카운티의 추가 개표 결과가 업데이트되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어제 역전을 허용한 영김 후보의 득표율은 49.8%, 길 시스네로스 후보의 941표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세 카운티의 추가 개표가 업데이트된 가운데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 오늘 오후 6시 기준 LA 카운티 지역 영김 후보 득표수는 22,412표, 길 시스네로스 후보는 30,185표를 얻었습니다. 샌버나디노 카운티에서는 영김 후보가 12,426표, 길 시스네로스 후보가 12,172표로 영김 후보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경우 영김 후보와 길 시스네로스 후보의 득표수는 각각 72,936표, 68,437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9지구 전체로 보면 길 시스네로스 후보가 어제 941표에서 오늘 3,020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길 시스네로스 후보 측은 사실상 당선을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추가 개표분과 다음 주 초 업데이트된 선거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주 정도 공식 기자회견을 개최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기자회견을 개최한다면 이 자리에서 당선 선언을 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한편 영김 후보는 현재 당선자 오리엔테이션 참석차 워싱턴 DC를 방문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추가 개표 결과에 대해서는 여전히 말을 아끼고 있는 입장입니다. KBS 뉴스 김지은입니다.